자, 지금 문제 설명 과정처럼 얘를 그냥 식으로서 판단할 수도 있지만 가장 쉬운 방법은 그래프로 판단하는 방법이야. 그러면 절대값 그래프를 이해해줘야 되지. 그죠? 자, 네 가지가 있어. 반드시 알아야 되지. 다시 한번 정리만 해준다. y는 우변의 절대값 에프엑스를 취하는 경우가 있어. 맞아? 예를 들면 어떤 직선이 이렇게 그려졌어. 그럼 얘를 어떻게 그려져? 이 아랫부분이 x축 위로 올라가. 그렇죠? 그래서 이 선은 그대로 남아있고 이 아랫부분이 x축 대칭 위로 올라가. 이렇게 그려지는 그래프야. 맞아? 그래서 얘는 x축 아래에 있는 것을 어떻게 위로 올려버리는 거죠. 그죠? 두 번째, 절대값 y는 에프엑스로 되어 있는 형태가 있어. 맞아? 좌변에만. 그럼 얘는 얘는 뭐였어? x축 위에 있는 것을 아래로 내려. 반대로. 그죠? x축 위에 있는 것을 아래로 내려버려. 자, 즉 뭐냐? 얘를 아래로 내려버린다고. 근데 얘는 살아있어. 일사분면은 살아있다고. 위에 있는 건 살아있고 얘를 내려버려. 이렇게 그려져. 아니면 그림으로 외우든지. 이해됐죠? 세 번째, x의 절대값을 취하는 경우. 그러면 얘는 이제 y축으로 기준적으로 바뀌어. y축의 오른쪽에 있는 것을 왼쪽으로 옮기는데 오른쪽에 있는 건 살아있어. 얘는 살아있어. 살아있고 얘를 y축으로 대칭이동을 해버리는 거지. 그죠? 그럼 얘는 이렇게 그려지겠지. 이해됐냐? 네 번째, 절대값 y는 f의 절대값 x. 얘는 일사분면에 있는 그래프를, 일사분면의 그래프를 x축, y축, 원점 대칭 이동을 해버리지. 그죠? 그래서 일사분면에는 얘를, 얘를 x축 대칭, 얘를 y축 대칭, 얘를 원점 대칭이면 이렇게 그려져. 이해됐죠? 뭔 말인지? 자, 이런 내용을 반드시 알고 있어야 돼. 지금 여기에서는 이걸 다 알 필요는 없겠지만, 지금 일 번 그래프잖아, 지금. 그럼 뭐 한다고? x축 아래에 있는 걸 위로 올린다고. 이해됐죠? 자, 그러면 시험 볼 때 이렇게 쓰진 않겠지. 그냥 머릿속에 있는 거지, 이거를. 그죠? 그럼 우리는 일단은 y는 x제곱 빼기 일을 그려.
중학교 삼 학년 때 했던 내용이야. 꼭지점의 좌표가 뭐야? 영, 마 일이면서 아래로 볼록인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겠지. 그 다음에 여기에 있는 걸 뭐라고 불러? 우리가 해라고 부르지, 근. 그럼 x제곱 빼기 일이 영인 점이니까 x 플러스 일, x 빼기 일은 영. 마일하고 일이 해가 되지. 얘가 마일이고 일이 됐겠지. 근데 아까 뭐라고 해서 이 전체의 절대값 취하면 아래에 있는 게 위로 뒤집어진다 그랬지. 맞아요? 그래서 얘는 사라지고 얘를 뒤집어져서 올린단 말이야. 그렇죠? 이렇게 올리겠지. 그러면 이해됐죠? 그럼 이 마일이었던 놈이 어디로 가? 일로 가겠지. 그래서 이 그래프는 이 그래프야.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x는 일에서 연속성을 따지라고 했어. 그럼 좌극한 영이고 우극한 영이고, 근데 이게 꺾여 있는 건 미분이 불가능해, 사실은. 알겠어? 그러니까 얘는 미분은 불가능이야. 이렇게 꺾여 있으면 불가능이라고 불러. 머릿속에 암기해놔. 미분 불가능이야. 그리고 연속성은 맞아. 끊기진 않았지, x가 이래서 연속은 된다. 자, 이렇게 판단하는 방법이 있고, 근데 이것만 하면 또 이론으로 좀 약간 정립이 안 되기 때문에 식으로 또 판단하는 방법도 한번 같이 한번 설명을 할 거야. 지금 이거는 그래프로 설명하는 방법이었고, 근데 분명히 얘기했지만 이렇게 꺾이면 미분이 불가능이야. 알겠죠? 자, 얘를 그러면 식으로 쓰는 방법이 있어. 식으로. 자, 좌극한, 우극한 따지려면 얘가 지금 우리가 우극한, 얘네 미분할 때 뭐였어? 기본 그래프 h가 영으로 갈 때 식 있죠? h분의 f a 더하기 h 빼기 에프에이, 이걸 우리가 f prime a라고 부르고, 근데 우리는 어떤 숫자에 대한 미분을 물어본 게 아니잖아. 지금은 전체를 물어본 거기 때문에 얘가 그냥 x일 뿐이야. f prime x. 얘가 x로 다 바뀌어야 되겠지, a가. 뭔 말 이해됐죠? 이 식이야. 그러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근데 좌극한 우극하니까 영 플러스 일 때 영 마이너스 일 때를 따져야 돼. 이해됐죠? 영 플러스 일 때를 먼저 따질게. 그럼 h분의 에프엑스 더하기 h야. 맞아요? 자, 근데 우리가 지금 뭘 따지냐면 x는 일에서 따지라며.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여기는 지금 얘가 일이 돼야 되는 거지, 지금. 그죠? 연속을 따지려면 여기다 일을 대입한 식이라고. 이해됐죠까지? 그럼 얘는 에프 일 더하기 h 빼기 f의 일이 되겠지. 아, 근데 우극한의 식이 이거야. 뭐만 이해됐죠? 좌극한에 대한 식은 영 마이너스로 들어가. 그죠? 식은 똑같아.
이 두 개의 식을 각각 적어볼 거야. 이해됐어? 그 다음에 어찌됐건 연속성도 따지라 했으니까 뭣도 필요해? 함수값 f의 일의 값도 필요한 거지 지금. 그죠? 이 세 개가 다 똑같은 값이면 연속이 되는 거고, 이 두 개가 같으면 미분 가능인 거고, 근데 이 두 개가 값이 달라. 그럼 미분 불가능이지. 근데 우리 아까, 아까 조사를 했다. 이게 미분 뭐였어? 미분 불가능이었죠? 그 다음에 연속인 건 아까 알았단 말이야. 우리 예상할 수는 있지. 얘랑 얘랑 같이, 가, 값이 같진 않을 거야. 자, 근데 왜 그런지 볼 거야. H분의 f의 일 더하기 h면 여기다 뭐야? 일 더하기 h를 집어넣으라는 얘기지. 절대값 일 더하기 h제곱은 일 플러스 이 에이치 더하기 h제곱 빼기 일이 됐겠죠. 여기까지 됐어? 그럼 빼기 에프니까 일 집어넣어. 일의 제곱 빼기 일은 영, 영의 절대값은 영. 쓸 필요가 없겠지 이거. 이해됐어요? 자, 그런데 이 일하고 마일도 없어져. 그죠? 그럼 h분의 뭐가 되니? 절대값 h제곱 더하기 이 에이치가 됐겠죠. 이해됐어요 지금? 자, h가 영 플러스로 가면 영보다 오른쪽에서 다가온 거잖아. 그렇죠? 그럼 좋아. 영 점 일이라고 해봐. 영이 가장 가까운 수. 영이 된 건 아니니까. 영 점 영일이라고 해도 상관없고. 여기 집어넣으면 얘가 양수일까 음수일까? 양수죠. 이런 h가 영 플러스면 영보다 큰 쪽에서 영 쪽으로 다가오는 거잖아. 우극한은. 맞아? 그러니까 영에 가장 가까운 수는 영 점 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영 점 영영영영일이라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 어떤 수가 됐든 집어넣으라고 h에다가 영 점 영일을 집어넣어봤자 영 점 영일의 제곱 더하기 이 곱하기 영 점 영일은 양수란 말이야. 왜 따져? 부호가 안 바뀌잖아. 그렇지? 양수로 나온단 말이야. 그죠? h분의 h제곱 더하기 이 에이치가 된단 말이야. 양수기 때문에 부호가 안 바뀌어서. 그러면 h로 나눌 수가 있잖아. 각각. 그럼 식이 h 더하기 이가 돼. 근데 h가 영으로 영 플러스로 가니까 영을 대입하라는 얘기야. 여기다가. 그럼 뭐가 돼? 우극한은 이란 말이야. 그죠? 우극한의 값은 얼마? 이라고. 이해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얘 구할 거야. 이거 좌극한이죠. 영 마이너스로 가면 좌극한.
그럼 limit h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h분의 이 식은 똑같이 나오겠지? 그죠? 어찌됐건 일 더하기 h를 집어넣으면 뭐가 돼? 이라고 없어져서 이 에이치 더하기 h제곱이 됐을 거라고. 맞아? 에프엘은 아까 얼마에서 일 집어넣으면 영이 됐지. 절대값 영. 빼기 영 쓰지 않았지. 얘가 영이라는 것도 알아냈어 지금. 그죠? 그럼 잘 봐봐. 영 마이너스이다 보니까 영보다 왼쪽에서 다가온 거란 말이야. 영이 된 건 아니고. 그죠? 그럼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일 같은 수란 말이야. 그렇지? 그 여기다 집어넣어봐. 양수야 음수야? 얘 마이너스 영 점 영영이가 돼. 그렇지? 더하기. 얘 제곱하면 플러스가 되지만 소수 여섯 자리가 돼. 삼, 사, 오, 육. 음수지 이거. 그럼 얘 부호가 밖에서 나올 거 아니야. 그렇지? 그래서 얘는 식이 좀 바뀌죠. limit h가 영 마이너스로 갈 때 h분의 마 이 에이치 더 빼기 h제곱으로 부호가 반대로 나와. 그러면 h로 나눌 수 있기 때문에 마 이 빼기 h가 되거든. 그럼 이거 얼마냐? 마 이. 영 집어넣으면 마 이지 이거. 같아요? 안 같아요? 안 같지? 그래서 미분이 뭐야? 불가능이라고. 그죠? 이해됐어요 지금? 맞아 안 맞아? 그 미분이 불가능이라는 걸 알 수 있어. 이해됐어요 지금? 오케이? 근데 에프일은 영이야. 이해, 이해됐어 뭔 말인지? 자, 근데 잘 봐봐. 우리는 일에서만 따지는 거니까 일에서 우극한은 이고 좌극한은 마 이라고 했지. 일에서. 맞아 안 맞아? 근데 얘가 지금 극한값이 이란 말이야. 우극한은 일 플러스로 갈 때. 같단 말이지. 그래서 뭐가 되는 거야 지금? 연속이 되는 거죠. 뭔 말 이해됐어요 지금? 자, 얘는 다시 잘 봐야 돼. 얘는 약간 연속은 다시 따져야 돼. 일에서 연속이니까 limit x가 일 플러스 일 때 우극한. 맞아? 또 limit x가 일 마이너스 일 때가 좌극한. 그리고 f의 일이 우리가 뭐가 돼? 함수값이야. 맞아? 그러면 얘는 식은 똑같아. x가 일 플러스로 가고 있거든. 그러면 니네 이거 뭐하냐? 일을 대입하는 거지 그냥. 항등함수. 맞아? 대입하면 영이야 이거. 맞아 안 맞아? 얘도 이 식이 어찌됐건 다항식이니까 일을 대입하는 거라고. 영. 에프 일도 아까 벌써 일 집어넣으면 영. 세 개가 다 똑같지. 그래서 연속은 맞다고. 맞아요? 하지만 미분은 불가능해요. 이해됐죠? 그래서 이렇게 따지면 굉장히 시, 시간이 오래 걸려요. 그렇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리는 게 훨씬 빨라. 뭔 말 이해됐죠? 아까 그림 아까 어떻게 그려졌죠?
이렇게 그려졌단 말이야. 좌극한, 우극한이 영영이라고 말하면 안 돼. 꺾여 있기 때문에 이거는 불가능이라고. 그죠? 하지만 얘 x가 일일 때 좀 끊기진 않았잖아. 그죠? 근데 미분이 불가능이고 연속이라는 걸 이렇게 그래프로 판단하는 게 가장 편해. 뭐 이거 풀이 과정을 쓰라고 하면 이렇게 쓸 수밖에 없지만, 근데 이거를, 아, 근데 서술형으로 나올 수가 있기도 하겠지. 그러니까 이 연습도 하기는 하셔야 돼. 근데 이게 객관식으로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아. X가 일에서 연속인 것을 고르시오. 아니면 불연속인 걸 고르시오. 또는 x가 일에서 미분 가능한 걸 고르시오. x는 일에서 미분 불가능한 것을 고르시오 하고 객관식이 나오면 그래프가 훨씬 빠르지. 무슨 말 이해됐어? 얘는 그래프로 판단하는 방법, 식으로 확인하는 방법 두 가지 다 필요해. 이게 만약에 서술형으로 나오면 이렇게 써줘야 되니까. 이해됐지? 이해됐냐?